안녕하세요. 오늘의 학습 내용은요. 이차함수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의 그래프입니다. 이러한 그래프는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차함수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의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요. 우리가 앞에 개념 34에서 y는 a의 x-p의 제곱 더하기 q의 형태의 그래프를 한번 봤어요. 이러한 그래프는요, y는 ax제곱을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 이동을 해서 그릴 수 있다라는 것을 배웠거든요. 이와 같이요, 이러한 형태의 그래프도 만약 이러한 형태의 그래프로 바꿀 수 있다면요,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보면 이 y는 x제곱 빼기 4x 더하기 5의 그래프 같은 형태도 이렇게 바꾸면요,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그렇다면 이러한 형태의 그래프를 y는 a의 x-p의 제곱 더하기 q의 꼴로 고쳐서 볼 건데요. 이제 앞으로 말을 하기 전에 용어를 하나 얘기를 하고 갈게요. 이렇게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의 그래프를요, 우리가 2차 함수의 일반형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y는 a의 x-p의 제곱 더하기 q, 이러한 형태를요, 여기 나와 있네요. 얘를요, 우리가 표준형이라고 앞으로 부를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앞으로 일반형의 그래프를 표준형으로 바꿨을 때 이런 식으로 용어를 사용을 할 겁니다. 일반형과 표준형은요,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니까요, 꼭 알아두세요. 이 일반형으로 나와 있는 그래프를 표준형으로 바꿔볼 건데요. 이 식을요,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는 방법을 이용을 하면 돼요. 그럼 x제곱 빼기 4x 더하기 5가요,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해선 이 1차항의 계수 마이너스 4x를 잘 보시면 되죠. 그럼 4가 있어야만 우리가 완전 제곱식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4를 더해주고요. 갑자기 식에서 없던 4를 더했으니까 똑같이 4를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뒤에 있는 5는요, 그냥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x제곱 빼기 4x 더하기 4는요, x-2의 제곱 형태로 바꿔줄 수 있고요. 뒤에 마이너스 4와 5를요, 계산을 해서 얘는 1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즉, 2차 함수 일반형인 y는 x제곱 빼기 4x 더하기 5의 그래프는요, 2차 함수 표준형으로 바꿨는데 y는 x-2의 제곱 플러스 1과 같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바꾸면 우리가 꼭지점의 좌표도 알고 하니까 바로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봤던 y는 x제곱 빼기 4x 더하기 5의 그래프를요, 표준형으로 바꿨더니만 우리가 y는 x-2의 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바꿀 수가 있었거든요. 이 그래프는 무슨 의미인가요? 얘는 이차함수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을 한 것과 같아요. 그래서 얘는 y는 x제곱의 그래프를요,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을 해서 이렇게 그릴 수가 있고요. 이때 이차함수 y는 x제곱 빼기 4x 더하기 5는요, 직선 x는 2를 축으로 하고요. 점 2,1을 꼭지점으로 하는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 그려지게 될 것입니다. 또한 x가 0일 때 생각을 해보면요, y좌표가 5죠. 그래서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는 0,5다 라는 것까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내용을 한번 정리해서 같이 볼게요. 지금 보시면 이 일반형의 이차함수 그래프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우리가 바로 파악할 수가 있는 게 x 자리에다가 0을 넣으면 y가 바로 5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일반형으로 나왔을 때 여기 상수항 있죠. 얘가 바로 y절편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요. y축과 교점의 좌표가 0,5다 라는 것을 우리가 바로 눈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일반형을요, 표준형으로 바꾸었죠. 꼭지점의 좌표를 바로 알 수 있어요. 꼭지점의 좌표가 2,1이고요. 축의 방정식은 x가 2다 라고 알 수가 있어서 이렇게 나와 있으면 표준형으로 바꾼 다음에 꼭지점 좌표를 찍고요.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그려주는데 이 일반형식에서 여기 뒤에 상수로 나와 있는 5를요, y절편으로 하는 것으로 생각을 해서 5를 찍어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이차함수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의 그래프는요, 이차함수의 식을 y는 a의 x-p의 제곱 더하기 q의 꼴로 고쳐서 그려주시면 되고요. 일반형을 표준형 꼴로 변형을 해서 그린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앞에 봤던 예시를 바탕으로 문자의 형태로 다 바꿔서 생각을 해볼게요. 이 고치는 과정을 여러분들은 잘 익혀두시면 되는데요. 앞에서 배운 것과 똑같아요. 얘네의 결과식을요, 여러분들이 외울 필요는 없어요. 고치는 과정을요, 이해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기억이 될 거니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고치는 과정을 찬찬히 익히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같이 볼게요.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있는데요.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기 위해서는요, x제곱의 계수인 a로 2차항과 1차항을 묶어줘야겠죠. 그럼 a로요, 묶어주시면요, x제곱이 되고요. 얘는 곱해서 다시 bx가 되려면 a분의 bx를 써야만 a와 나중에 분배 법칙 이용해서 곱했을 때 bx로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뒤에 상수 c를 그대로 써주시고요.
이 x제곱 더하기 a분의 bx에서 이 식이요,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기 위해선 상수가 어떤 것이 필요한가 생각을 해보면요. X의 계수를 반절로 나눈 것에 제곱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2분의 x의 계수의 제곱을 더해준 다음에 똑같이 빼주셔야지 식의 변화가 없습니다. A분의 b의 반절인 2a분의 b를요, 제곱한 것을 써주고 똑같이 빼줬습니다. 그 다음에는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 수 있는 것만 묶어주는 거겠죠. 그러면 x제곱 더하기 a분의 bx 더하기 2a분의 b의 제곱까지가 완전 제곱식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까지 써주시고요. 이 뒤에 뺐던 상수 있죠. 얘는요, a와 다시 곱해서 괄호 밖으로 꺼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a랑 이 마이너스 부호를 곱해서 마이너스 a 곱하기 2a분의 b의 제곱이 될 거예요. 그리고 더하기 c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괄호 안의 식은요, x 더하기 2a분의 b의 완전 제곱 형태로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여기 상수는요, 이 식을요, 정리를 해서 써주시면 되는데요. 이 부분을 제가 정리를 해서 써볼게요. 4a 제곱분의 b의 제곱이 되겠죠. 이 제곱을 풀어주면요. 그리고 앞에 마이너스 a가 곱해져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a를 곱했어요. 그러면 a랑 a랑 약분이 돼서 계산이 돼요. 그럼 계산을 해보면 a와 여기 a제곱에서 하나를 약분을 했고요. 더하기 c를 쓰는데 그럼 이거를 정리를 하면요. 4a분의 마이너스 b제곱이 되고요. 여기에 c를요, 분모를 4a로 만들어서 4ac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얘를 마이너스로 묶으면서 정리를 해볼게요. 그럼 마이너스로 묶었고요. 4a분의 하고 얘는 b제곱이 그냥 와야겠죠? 그리고 여기 더하기 4ac는요, 마이너스 4ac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나타낸 것이 여기에 정리를 한 상수가 되겠네요. 그래서 어렵지 않습니다. 이거 그냥 외우실 게 아니고요. 고치는 과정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이차함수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의 그래프는요, 직선 x는 마이너스 2a분의 b를 축으로 하고요. 점 마이너스 2a분의 b, 콤마 마이너스 4a분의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를 꼭지점으로 하는 포물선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x가 0이었을 때 y가 c거든요. 그래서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는요, 0, c고요. 한편 우리가 2학년 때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의 x좌표를 x절편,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를 y절편이라고 배웠어요. 이와 마찬가지로 2차 함수의 그래프에서 x절편과 y절편도 같은 방법으로 구할 수 있는데요. x절편은 y에다가 0을 넣었을 때의 x값이고요. y절편은 x에다 0을 넣었을 때의 y값입니다. 특히 y절편은요, x에다가 0 넣었을 때 y값이니까 우리가 2차 함수 일반형의 형태에서는 바로 상수항이 곧 그래프의 y절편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2차 함수 그래프가 y축과의 교점은 항상 존재를 할 거예요. 근데 x축과의 교점은요, 항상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2차 함수 일반형의 형태의 그래프를 배웠는데요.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의 그래프는요, 표준형인 y는 a의 x-p의 제곱 더하기 q의 꼴로 고쳐서 그려주시면 되고요. 이 일반형을요, 표준형으로 바꾸는 방법을 우리가 배웠었고요. 그래서 표준형을 바꾸면 우리가 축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2a분의 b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요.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a분의 b, 마이너스 4a분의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다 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A가 양수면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하고요. A가 음수면 위로 볼록하다라는 것까지도 알 수 있고요. Y축과 점 0, C에서 만나기 때문에 이 일반형 형태에서요, 이 상수를 보면요, 바로 y절편이 C이다 라는 것까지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